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갯돌에서 경영전략실과 함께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는 문재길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극단 갯돌은 1981년에 창단을 해서 지금 43년째 이렇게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극단이고요. 시대가 아파하고 그리고 우리가 모두 공감해야 되는 이야기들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런 작품들을 마당극화해서 공연을 하는 마당극 전문단체고요. 지역에서 지역 기반으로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역에서 뭐 요구되는 여러 가지 어떤 지역의 스토리, 또 지역의 그 동학 이야기라든가 지역의 5월과 관련된 이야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주로 하는 작품들의 내용입니다. 지금 저희가 하는 스마트팜 어게인은 그러니까 청년들이 농촌으로 다시 돌아와서 농촌에 적응하고 살아가고, 그 다음에 농촌에서 농업으로 인해 농업 활동을 통해서 경제적인 어떤 수익들을 올리고 하기 위한 방법이 뭘까, 대안이 뭘까에 대한 고민에서 나온 거고, 스마트팜이 중심이라기보다 그 청년과 그 청년을 둘러싸고 있는 어떤 주변의 이야기들, 그 가족의 이야기, 마을의 이야기, 친구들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주로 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가요극이거든요, 이것이. 그러니까 뭐 트로트부터 시작해서 락까지 그 곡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가 그다지 노래를 잘하지를 못해요. <laughs> 노래를 잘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 노래를 또 트레이닝을 받고 이 노래를 연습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어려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역에서 예술가로 살아남기 위해서 혹은 예술 활동을 지속하기 위해서 뭐 꼭 지역뿐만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내가 예술 활동을 통해서 경제적인 어떤 그 수익이 발생을 하고 그렇게 생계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사실 국내의 어떤 예술 활동의 환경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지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저희 갯돌은 그나마 조금 나은 편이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 여기 무안 그 성달문화예술회관에 저희가 상주단체로 해가지고 저희가 작품 활동도 좀 다양하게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저희들이 갖고 있는 큰 복이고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극단 갯돌의 입장에서만 보자면 공연장 상주단체가 육성 지원 사업, 이 사업은 우리가 이쪽 무안 승달 문화예술회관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이쪽 불무공원 일대에 새로운 축제 하나가 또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었다. 예술 축제 하나가 만들어졌다는 데 굉장히 가장 큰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아주 이 사업에 있어서 중요한 성과고 중요한 생산물인 거죠. 불무공원 예술축제가 이제 그런 축제예요. 그래서 사실 규모가 매우 작아요. 1박 2일짜리 축제였고 뭐 예산도 얼마 안 되는 축제이긴 했지만 저희가 한 20여 개 팀이 와서 공연을 하고 관객들하고 함께 즐기고 뭐 일본에서도 오고 이랬으니까요. 그런 판이 다양하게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 그런 모델이 우리가 좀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이번 불무공원 예술축제는 소규모로 짧게라도 할 수 있는 소중한 예술축제였다라고 저희는 이제 좀 평가를 하고 싶고요. 저희 극단 갯돌은 뭐 늘 그렇듯이 열심히 지역의 이슈를 찾아서 그것을 작품으로 만들고 또 어떤 다양한 지역 기반의 활동들을 저희는 해 나갈 거고요. 또 열심히 전국과 전 세계를 돌면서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박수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